탐색하러 온 게 아니, 수석을 탐색하러 온 게 아니고 여기 어, 이 지역 산지 안내하러 왔습니다.
이, 이거는
저 요런 돌도 있어요.
저쪽이 나도 가져가자.
아, 요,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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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도 있어요.
아, 돌투성이네, 돌투성이.
요런 돌 보이죠?
야,
아,
이건 치우고 가야지.
야.
또 어떻게 저? 자, 요런 돌도 있고, 그거 세워놓고 매월당, 매월당 그돌 돌로 눌러놔. 아, 역시 여기에는 김삿갓면, 아,
여기는 김삿갓면 예밀 일, 이 순례 강가입니다.
예밀 일리 지른네, 지른네. 자, 저 산으로 안 가고 질러 간다 해서 지른네. 음, 지른네라고 여기에서는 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요렇게, 아, 요가 지른네구나. 자, 여기에 오시는 분들은 예밀 일, 이 옥동리 다리가 두 개 있어요. 그 두 개를 건너자 말자 우회전 하시면 논두렁길로 한 칠팔백 미터 올라오면은 음, 이래 산지가 나옵니다. 산지가 광안리만 해요. 그렇게 산지가 좋아요. 이건 뭐니? 음, 음? 그렇게 산지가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에도 오면은 음, 혹시나 마을 이장이 뭐라 하면은 죄송한 얘기지만 저희 이름 살짝 팔아주세요. 여기가 내가 태어난 곳이라서 어, 어, 누가 뭐 뭐라 하고 이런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살짝
이거는요,
뭐요?
나뭇가지가 이렇게 늘어진 거예요.
하, 한 가지? 이제 앞으로는 돌멩이 물어보려면 들고 와.
이거요. 나뭇가지가 여기서 이렇게 늘어지는 거는.
꼭 시커멓잖아. 맑질 않고. 아까 내 것처럼 맑아야지. 그지?
밟아야 돼요. 이것도 밟을까요?
여기서, 여기서, 아, 옥석, 그 죽은 김만성 씨라고 있는데, 옥석이 하나 주워가지고, 주워가지고 집을 한 채 산 사람이 있어. 집을. 시골 집을 한 채 사서 아직까지 그 신랑은 죽었고, 아직까지 그, 그 부인이 살고 있어요. 그 집에. 돌 한 점 주워가지고. 그때가 한 몇십 년 됐겠죠. 그지? 그 사람이 수석 한 점 주워 옥석이라는 거 크기가 이십, 이십, 이십 되는 돌을 하나 주워서 했으니까 돌을 안 할 리가 없지. 그거를 누가 돈을 주시니까 나를 돈을 달래서 줬는데, 자, 집을 한 채 샀습니다. 야, 이 돌이 뭐, 아, 여긴 보가 있어. 보가 천구백육십팔 년도 아전민 정책에 의해서 사람들 다 산으로 보내고 그 나머지 분들이, 와, 돌이 달아가지고 땀이 펄펄 나네. 땀이 펄펄 나. 돌이 바짝 달았어. 돌이 팔팔 달았어요. 와. 음. 음. 와. 이런 것도 딱 보면 산이 노란 길.
자, 여기 오실 분들은 이 돌이 이렇게 많아요. 이 장강이 끝도 없고 단속도 안 하고 기가 막힌 수석밭입니다. 이 보가 있어. 보가 기역자보인데 삼백 미터 돼요. 자, 우리는 육 년을 저 보로 걸어서 학교를 다녔어요. 근데 내 같은 경우에 저 보가 만들 적에 이미 아마 졸업을 했지만 다른 어른들 학생들이 우리 마을 사람들이 여기로 다녔어요. 음, 아마 물 복판에는 청대 외압에 의하여 문양이 많이 사그러졌습니다. 아, 오, 음, 어우, 난 저기 구렁인 줄 알았네. 뱀인가? 아이고, 뱀인 줄 알았어요. 와, 아이고, 이 땀이 비가 와가지고. 와, 느티나무 하나가 꽃을 피워가지고. 와, 참 잘생겼습니다. 음, 와, 여기는 김삿갓면 지른네. 마을을 산으로 안 가고 물로 질러 간다 해서 지른네. 질러 간다, 지른네. 자, 제로 넘어서 절로 가야 되는데 능선으로. 또 이쪽에나. 이거는 물로 해서 질러 간다 해서 지른네란 자연불화 이름이 붙었어요. 참 멋있죠? 아. 자, 저거는 영월 쪽에서 단양 쪽에서 올라오다 태백 방향으로 올라오다 김삿갓면, 이거 뭐지? 김삿갓면 음, 예밀 일, 이 그 면사무소 지나 조금 올라오면 다리가 두 개 있어요. 옛날 다리, 신다리, 구다리. 다리를 두 개를 지나자 말자, 지, 지나자 말자 우회전이, 우회전. 그럼 뚝방길이 있어요. 뚝방길. 뚝방길로 오백에서 한 육백 미터 올라오면, 육칠백 미터 에, 올라오면 이렇게 강알리한 강이 나와요. 근데 좋은 점이 이건 단속을 안 해요. 뭐, 물론 장비로 파서 싣고 가면은 단속을 하겠지요. 근데 이건 크게 단속을 안 하니까, 아, 난 여기서 태어나서 여기 산지를 소개하는 거래요. 자, 행정구역 김삿갓면 지른내길, 지른내길, 지른내길 보 아래. 보 위에는 물이, 물이 많아서 없고, 보 아래. 아, 사람이 하나도 안 왔어요, 여기. 아, 이렇게 좋은 데를 산지를 놔두고 어딜 가서 헤매는지. 주로 생산되는 돌이 옥석, 호박돌 수림, 그 다음에 먹수림, 호박돌 수림, 먹수림, 독버섯 등.
저, 저, 저. 아유, 뭐 눈에 하나 띄해라. 자, 또 얘기하지만 저는 좋은 수석을 선보이고자 유튜브를 하는 게 아니고, 어, 우리 지역의 산지, 이제 떨궜네요. 우리 지역의 좋은 산지를 전국에 보급해 하고자 유튜브를 합니다. 아, 오늘도 몇 카트 찍었는, 찍었는데, 오늘도 한수 연휴에 진석해 촬영 갔다가 부주 딱 하고 와가지고 지금 요 강에 돌, 돌 찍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지역 돌을 산지를 알리고자 하는 사람이니까, 음, 전문 유튜버님들께서는 걱정하지 마시고 열심히 좋은 돌 찍어서 공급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저는 돌은 안 찍어요. 돌은 이렇게 이, 이 장강 좀 봐요. 이 한참을 걸어가도 아휴, 끝이 없어, 끝이. 음, 음. 아휴, 도와서 큰 장강이 다 말라붙었어. 여기서 며칠 전에, 며칠 전에 뭐 주인의 말로는 천하의 명석이라는 차 한 대짜리 돌을 주셨다 이런 말도 있는데, 그건 본인 마음이고, 어, 돌 좋은 돌 내 직접 봤는데 참 도, 돌은 좋더라고요. 돌은 좋은 게 나왔어요. 어, 와, 수림이 남발합니다. 잘 생겼.
난 뒤에 돌아서서 천에 한 수석이 나와. 좋은 수석 하나 나오게 해주세요. 음. 아휴, 이제는 너무 더워서 이 돌이 달아놓으니 더 덥구만요, 더. 야, 진짜 옥석은 구경할래도 구경도 못하겠네, 옥석은. 아유, 아유, 이런 거는 참 얼마나 좋아요. 아직도 이런 돌이, 호박돌이 남아있다는 게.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네 한 마리가, 네 한 마리가, 아이고, 아휴, 어휴. 어? 뭐라고? 다랭이? 어디? 아, 좀 쉬어야 돼.
아유, 어휴. 자, 불러. 열당 가자 그래. 홍동이 어디 갔어? 어!
빨리 고!